도하고 협의해서 지금 영산강청 수계관리위원회 쪽에 이것도 기금을 받으려고 계속 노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.
지금 임실에서는 녹조의 40 몇 프로가 되고 진화에서 되려 좀 30 몇 프로가 나왔단 말이에요. 네, 그런 것은 그만큼 신경을 쓰면은 관리를 하면은 녹조는 줄어든다 그 생각이 저 오면서 많이 생각을 좀 해봤어요.
이 물환경 측정망 그 지점하고 이 취수구 지점하고는 어느 정도 거리가 좀 떨어져 있는 거예요?
농업이나 축산 쪽과 얼마만큼 뭐 연계를 해서 함께 뭐 사업을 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우리 도에 얼마나 있나요? 서로?
그때는 그래도 이 칠포 쪽에는 조금
걸쭉하게 올라와가지고요.
아주 심각하네.
네, 심각.
옥정호!
옥정호 힘내라!